안녕하세요. 서울사이버대학교 컴퓨터정보통신학과 윤경목입니다. 저는 매 연말이라든가 아니면 연초에 같은 질문을 받습니다. 내 아들이, 내 딸이 컴퓨터공학이라든가 아니면 아이티 관련 학과에 진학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쪽 분야의 미래는 어떠냐고 매번 같은 질문을 받습니다. 저는 그때 똑같은 답변합니다. 아이티의 미래는 밝다고 똑같은 답변 갖다 해왔습니다. 인류가 존재하고 아이티 기술이 발달하는 한 아이티 기술을 가진 기술자들은 계속 필요로 할 겁니다. 불과 얼마 전 우리는 스마트폰이 이렇게 우리 일상생활의 중요한 도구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단지 이동통신 전화, 음성통화를 이용해서 서로 대화하는 전화기 수준에 불과했던 이동통신 기기가 지금 어떻습니까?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정보를 제공하고, 그렇죠? 스마트폰 하나 갖고 나가면은 모든 게 다 정보라든가 필요한 것들을 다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듯 스마트폰이 각광받는 시대에 그 개발자라든가 아니면 서비스 개발자들, 그러한 분들은 바로 누굽니까? 저희고 바로 여러분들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서비스를 개발해서 어떤 스마트폰에 올린다라든가 아니면은 또 스마트폰에 한정하지 말고, 그렇죠? 하드웨어라든가 네트워크, 정보통신 쪽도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듯 계속 수요는 늘어날 거고 여러분들한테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저의 얘기를 듣고 계신데요. 공부를 할까? 아니면 이 학교에 학, 진학을 할까? 뭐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 컴퓨터정보통신학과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먼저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는 교수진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보셨다시피 산업적 경력이라든가 연구 경력, 실무 경험을 가진 그러한 교수진들로 저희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학, 두 번째, 저희 또 커리큘럼은 어떤 실무 위주의 교육을 갖다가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즉 실무 위주의 교육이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들이 수업만 제대로 따라오면은 이런 아이티 필드에서 필요한, 필요한 분야에 직접 여러분들이 참여해서 개발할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을 갖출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다른 사이버 대학교, 어떤 오프라인 대학교보다도 저희 학교, 저희 학과의 커리큘럼이라든가 교수진들은 실무 위주의 교육을 갖다 가르칠 수 있는 분들로 구성이 됐고, 다음에 커리큘럼, 학과 교육과정 또한 그렇게 구성을 했다고 자부합니다. 다음에 사이버대학교가 가질 수 있는 어떤 문제점이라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어떤 교수님들과의 상호관계, 다음에 아니면 동료 간의 상호관계, 그런 것들을 갖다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 학과는 오프라인 일반 모임을 갖다 갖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씩 모임을 가짐으로써 선배 후배들 관계를 맺고요. 비슷한 친구들은 나이가 다 같은 동년배들은 금방 모임에 가져서 친구를 갖다가 사귀게 됩니다. 즉 대학교 친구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마시고요. 이러한 좋은 학교, 좋은 어떤 모임의 울타리 안에 참여하셔가지고선 좋은 선배도 만나시고 좋은 후배도 만나시기 바랍니다. 또 저희 학교에 있다가 졸업을 하게 되면 저희 학교는 저희 학과 동문회가 있습니다. 아주 활성화되어 있고요. 나이 많으신 분부터 아니면 뭐 이십 대에 이르기까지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가지고선 어떻게 보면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 제가 그 모임에 가면 항상 그렇게 얘기합니다. 정말 오래된 친구들 만나는 것 같다고. 그러한 모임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참석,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 학과 큐 앤 에이 아니면 교수님들 아니면 조교 선생님 누구든지한테 여쭤보고선 궁금한 점을 갖다 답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신중히 결정하시고요. 물론 다른 데 다 돌아보십시오. 신중히 결정하시고 돌아보시고 비교해 보시면 아마 저희 학과가 최고라는 걸 갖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좋은 결정 내리시고요. 우리가 얘기하는 오프라인 모임, 일반적인 모임이죠. 그 모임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